자, 먹이를 한번 바로 사냥을 안 할 때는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그죠? 음, 이렇게 바로바로 사냥을 안 하고, 어, 이 친구 좀 먹는 거 좀 보고 싶은데 하는 분들, 그죠? 음, 바로 이 주는 대로 받아 먹는 친구들도 있지만 개체 차이가 있고, 또 애들이 또 배가 부르면은 바로 안 먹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음, 바로 사냥하는 걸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어, 귀뚜라미를 집게랑 입 사이에다가 깔짝깔짝 깐죽거려 주시면은 바로 받아 먹습니다. 음, 상당히 그로테스크하게 이렇게. 얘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아프리카 쪽에 있는 동굴에 사는 애들이기 때문에 아프리카 동굴거미라고도 불리고요. 어. 근데 일단은 동굴에도 먹을 게 많지는 않아요. 그죠? 야간에 이렇게 지나가는 작은 벌레들 사냥하고 먹고 살기 때문에 얘들이 뭐 이렇게 뭐 하루 이틀 굶는다고 절대 뭐 지장이 있거나 그러진 않고요. 길게는 뭐 수분만 잘 유지가 되면은 또 뭐 한 한 달, 두 달도 안 먹고도 충분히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애들인데, 이 배때기를 봤을 때 너무 말랐다 싶으면 좀 걱정되잖아, 사육자로서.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음, 입 앞에다가 깔짝깔짝 대주시면은 바로 그냥, 어, 바로 finish him 갑니다. 음, 이런 식으로 급여가 가능하니까요. 근데 그렇다고 매일 뭐 먹는 걸 보고 싶다고 애한테 스트레스 주면서까지 이렇게 막 갖다 대고 이러면 또 애가 또 먹이 거부 반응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한 번 정도 먹이를 그냥 풀어 놓으시고. 자, 여러분, 벌러지입니다. 아, 태풍이 또 왔다가 지나갔는데, 야, 어제 바람이 오지게 불었어요. 부산이나 뭐 밑에 지방은 되게 좀 뉴스 보니까 위험하던데, 우리 여러분들도, 어, 절대 피해 없길 바라면서, 오늘은 테일레스입니다. 자, 작년, 뭐 재작년 이 년, 삼 년 전? 아무튼 한 삼, 사 년 전쯤에 또 영상을 찍은 바가 있긴 하지만, 어, 아시겠지만 이번에 정식으로, 어, 수입이 돼가지고, 어, 다 세관 통과해서 아주 깨끗하게 정식으로 수입이 된 친구들이 아주 초대량으로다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지금 저 뒤에 여기, 여기, 어, 여기도 다 테일레스고요. 지금 요, 여기, 여기 다 테일레스인데, 어, 이렇게 많이 들여온 이유는 국내에 들어온 거 제가 다 가져왔습니다. 그냥 <laughs> 조금 더 저렴하고 우리 여러분들 키우기 쉽고 건강한 친구들 보급하기 위해서 제가 좀 무리해서 좀 데려왔고요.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개체들 실개체 사진이랑, 아, 영상이랑 암수와 구별하는 법, 음, 매장 방문하시면 제가 암수로 또 페어로 이렇게 입양도 가능하시고요. 직접 보여드리고 이렇게 좀 해드릴 수 있고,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립니다. 자, 기본적인 사육 방법, 그리고 mating까지. Mating은 아직 제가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또 암수가 좀 많이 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좀, 어, 옛날에 한 십 년 전, 구 년 전쯤에 브리딩을 좀 몇 번 해봤는데, 어, 이렇게 막 만만하진 않아요. 브리딩이 조금 지식이 좀 많이 있어야 되고, 어, 열심히 시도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아무튼, 어, 저도 브리딩을 해갖고 애기들도 많이 보급하기 위해서 이번에 조금 무리해가지고 국내에 들어온 개체 제가 싹 다 가져왔습니다.
자, 크기들도 다양한데 엄청 큰 애들이 많이 들어왔고요. 보시면은 음, 이 친구는 수컷인데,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아, 암컷이구나. 어. 암컷인데 많이 크죠. 어, 암컷 완성체까지는 아니고 이제 성체급이라고 불릴 만한 그런 개체. 이 친구도 암컷, 그죠? 다 다몬입니다. 이번에 들어온 애들은 다 다몬이고요. 뭐 샤론이나 이런 것들도 문의를 하시는데, 음, 다 다몬입니다. 이 친구 수컷, 그죠? 어, 지금 뭐 먹이 주고 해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뚜껑을 안 열었고요. 어, 이 친구 암컷이고, 아, 수컷이구나. 어, 자, 암수구별하는 법부터 일단 간단하게 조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타란툴라보다 훨씬 쉽습니다. 이 친구들 암수구별은. 자, 제가 암컷이랑 수컷을 이렇게 꺼내놨는데요. 이 친구는 수컷입니다. 어, 밥을 열심히 먹고 있는데, 어, 이 친구 수컷인데 체형을 보시면 되게 구별이 좀 간단합니다. 얘들 암컷이나 수컷이나 요 등갑이나 체형은 비슷합니다. 근데 요 앞에 집게가 수컷이 엄청 옆으로 길고 얇아요. 어, 훨씬 깁니다. 체형에 비해서 역삼각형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수컷 집게들이 상당히 깁니다. 이 친구도 지금 수컷이거든요. 엄청 길죠? 어, 체형은 똑같은데 이렇게 대놓고 엄청 길면은 그냥 수컷이고요. 다문은 되게 쉬워요. 뭐 다른 종들은 또 집게 돌기나 이런 거 보고 구별하는데 이 친구 암컷이거든요. 암컷 보시면은 이제 확실하게, 어, 집게 그 간격이 되게 짧죠. 그죠? 예. 수컷, 암컷, 음, 확실히 차이가 나시죠? 음, 구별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구별하시면 되겠고요. 이 친구도 수컷인데 이 친구는 조금 작은 수컷이고 이 친구는 좀 더 컸죠. 음, 이 친구도 밥을 야무지게 먹고 있네요. 음, 저 친구도 수컷인데 밥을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암수 구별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친구는 뭘까요? 이 친구도 이제 수컷이죠? 음, 그렇습니다. 암컷들이 체형들이 조금 동글동글하고 집게 폭이 좁아요. 이 친구, 이 친구도 수컷이네. 이 수컷이 많아, 이씨. 고추밭인걸. 음. 암컷을 좀 볼까요? 암컷이, 음, 이 친구 완전히 수컷이고, 이 친구 암컷, 음, 여기 암컷이고. 아무튼 아까 제가 요 열어갖고 보여드린 애들, 음, 이 친구도 암컷이죠? 암컷인데 얘는 거의 완성체급이에요. 되게 큽니다. 엄청 크죠? 음, 암컷인데, 아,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구별하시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암컷, 수컷, 그죠? 암컷, 수컷. 음. 자, 그리고 이제 테일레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얘들 생긴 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상당히 다리가 얇고 길어요. 그리고 이제 안테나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안테나인데 이 안테나에 신경이 다 있어가지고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걸로 먹이를 뭐 탐지하기도 하고, 눈이 없잖아요. 얘들이 눈이 달려있긴 하지만 의미가 없는 눈깔이기 때문에 음, 안테나가 이렇게 있는데, 얘들이 이제 어쨌든 수입 개체이고 또 좀 성체급이다 보니까 준성체, 아성체, 성체 이렇게 들어왔는데 부절이 조금씩 있어요. 이게 이제 부절이라는 것은 뭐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얘들은 또 한 번 탈피로 웬만하면 다 스파이더 종들이 또 그렇잖아요. 어, 한 번 탈피로 복구가 백 퍼센트 되기 때문에 어, 요거는 이제 입양하실 때 크게 뭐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이제 밥 잘 먹고 건강한 애들도 제가 선별해서 어, 보내드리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이제 깨끗한 애들 골라드리죠. 근데 가끔 이렇게 미세한 부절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우리 여러분들께서 좀 참고를 하시고, 그것까지 따지시면은 이 종은 못 키워요. 식초전갈도 그렇고 테일레스도 그렇고 이 무편목 애들, 요런 애들은 진짜 어, 이 부절 따지면은 못 키웁니다. 그리고 그 대신 탈피하면 거의 백 퍼센트 복구가 되기 때문에 어, 그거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 mating 할 때 이제 수컷들이 이 안테나로 두들기고 뭐 이렇게 다리를 떨고 이런 stepping 비슷한 행동을 하지만, 요게 부절이 있다고 뭐 암컷이 반응이 없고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저는 mating을 여러 번 했었고요. 이번에도 음, 암수 페어를 해가지고 좀 여러 어, 번식을 좀 할 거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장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어, 너무 신경을 너무 그렇게 쓰시면 오히려 이 종을 못 키우는 게 되니까 어, 그거는 참고하셔가지고 그렇게 매니아분들께서 입양하실 때 어, 그런 거는 좀 양해를 하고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벌러지는 믿고 또 가지 않습니까? 웬만하면 어, 다 탈피를 시켜서, 부절이 심한 애들은 제가 탈피를 시켜서 따로 관리를 할 거고, 분양하는 애들은 뭐 후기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무지하게 깨끗한 아주 백 퍼센트 클린한 애들 위주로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육 방법을 알아봅니다. 사육 방법은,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개별 축양을 할 땐 요렇게 그냥 해놨잖아요. 나무위성 타란툴라 식으로 요렇게 좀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자, 일단은 수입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고, 국내에 들어온 지 꽤 됐지만 제가 이제 매장에 가지고 와서 축양한 지는 며칠 안 됐기 때문에, 이게 뭐냐면은 저번, 저저번 주, 저번 주에 들어왔는데 다 나갔어요. 들어오자마자 쌍으로 다 입양해가지고 다 나가고, 작은 애들은 또 짝 이쁘다고 다 나가고, 어, 그래가지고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다 들어온 거예요 또. 음, 품절 걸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인기가 있을 때 또 이렇게 보급을 해야 되는 게 벌러지의 사명이기 때문에, 어, 이거 다 나가고 바로 또 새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저 생물관리 쉬는 날도 없이 하기 때문에, 어, 잠도 안 자고 하고 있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주 건강한 애들, 어, 제가 관리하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입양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키우는 법은 이제 기본적으로 나무위성 타란툴라랑 비슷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 주시는데, 얘네가 특징이, 어, 이 친구는 조금 좁아요. 지금 제가 통이 모자라고 좀 좁게 해놨는데 얘도 옮겨줘야죠. 탈피할 때 되면은 뭐 마찬가지로 배가 엄청 빵빵해지고, 어, 색깔이 살짝 뜹니다. 그때는 이제 매달려서 탈피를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우리 뚜껑에다가 그 피에스케이지 뚜껑 있죠? 여기다 간단하게 루바망, 루바망이, 자, 요거를, 요거를 크기에 맞게끔 잘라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시면은 여기에 매달려서도 충분히 탈피를 하고요. 뭐 코르크보드 좀 못 믿겠다 싶으신 분들은 우리 사마귀 키울 때랑 똑같이 해가지고 어, 루바를 이렇게 어, 천장에다가 매달아 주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아치형으로 설치를 해주시면은 거꾸로 매달려서 탈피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들은 좀 탈피를 하다가 땅에 단다고 하더라도 어, 죽지 않아요. 웬만하면 다 빠져나와서 지가 또 알아서 몸을 말리기 때문에 어, 중력의 영향을 받지만 어, 조금 낮아도 탈피를 또 무사하게 하는 모습을 많이 봤기 때문에 어, 그렇게 어렵거나 탈피 기간에 또 주의를 뭐 너무 막 예민하고 이런 종은 또 아니더라고요. 음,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무위성 세팅하시고 온습도는 습계정갈 키우듯이 키우시면 아주 잘 사는데, 중요한 것은 얘들이 이제 그 동굴에 살다 보니까, 아프리카 쪽에 동굴에 살다 보니까 조금 서늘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너무 고온이나 너무 진짜 막 찌뜻한 더위 이런 거에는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삼십 도 이상 넘어가면 애들이 기운이 좀 빠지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한 이십오 도 안팎으로, 한 이십 도까지도 괜찮아요. 한 이십에서 이십오 도 정도만 유지해 주시면 간단하게 사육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지금 먹이를 열심히 먹고 있죠. 어, 먹이를 급여하는 방법은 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은 중간중간에 편집해가지고 어, 갖다 대주는 방법도 있고, 그냥 풀어놓으시면은 웬만하면 삼, 사 일 내로 다 먹습니다. 얘 지금 한 마리 다 먹었어요. 저 아까 영상 찍는 동안에 먹고 있었는데 벌써 다 먹었습니다. 음, 줬으면은 또 잘 먹으니까 내일 또 줘야지, 내일 왜 안 먹어? 이러시면 안 돼요. 어, 요거는 이제 하루 먹었으면 한 삼, 사 일 정도 텀을 주고, 아니면 오 일 정도 이렇게 텀을 주셨다가 이 친구도 열심히 먹고 있죠. 음, 그렇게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얘들. 뭐 이렇게 브리딩 자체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왜냐면 알을 엄청 잘 먹습니다, 애들이. 그러니까 합사가 되기 때문에 또 되게 좋은 점이 합사가 다 돼요, 애들이. 합사가 여러 마리 해놔도 공간이랑 은신처만 있으면 충분히 합사가 되기 때문에 어, mating이나 번, 뭐 임신까지는 이렇게 어렵지 않은데 암컷 사후 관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알 품은 개체가 있으면은 자, mating 성공해서 알을 품으면 그때 다시 한번 좀 큰맘 먹고 영상을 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음, mating이나 번식 과정은 따로 이제 또 영상이 필요한 부분이니까. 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친구도 암컷이네. 자, 매장 오시면은 제가 웬만하면 암수 원하시는 분들 암수 페어 또 골라가지고 또 입양할 수 있도록, mating 할 수 있도록 합사 세팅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tailless whip spider, 스콜피온이라고도 하죠. 어, 무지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요거 일부분이고요. 지금 요거 한 세 배 정도 있어요. 지금 뒤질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기 그 얘들 이제 아성체, 준성체, 성체 이렇게 세 가지로 올려놨거든요, 사이즈를. 근데 이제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난다고 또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아성체 좀 작은 애들일수록 이제 한 마리만 사육하시는 분들은 또 남은 긴 수명 동안 애완용으로 키우시는 걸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서 그렇게 가격을 책정했으니까요. 그거는 취향별로 큰 거 좋아하시면 큰 거 가져가시고, 어, 가격이 뭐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크다고 비싸고 이런 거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매장 직접 오셔가지고, 그 대신 우리 코로나이기 때문에 마스크 필수죠, 그죠? 전화 미리 주시고 저랑 약속하시고 예약 잡으신 다음에 마스크 필수로 쓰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야무진 친구들과 돌아옵니다. 감사합니다.